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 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좋은 소식이 하나 또 왔죠. 오형정책 위반 모험가 제재 안내. 그래서 이제 저번에 며칠 전에 있던 와인님의 코인게이트, 동꼽게이트가 열렸었죠. 이게 꼽은 거다. 뭐 이제 뭐 그런 것 같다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뭐 아니다. 나는 자면서 왼손으로 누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메이플스타 호락호락하지 않죠. 로그를 통해 이제 동꼽5적의 닉네임들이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맨 처음에 이게 뭐 열매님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마 랭킹 순으로 나온 걸로 봐서 열매님 아마 접속이 됐다고 한 거 보면 이제 아마 비매라고 합니다. 비매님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게 좀 아이디를 그냥 차라리 다 공개하는 게 낫지 이렇게 중간중간에 비워놓으니까 오히려 오해를 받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엔 참 공개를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비정상 기록 탐지 일반 1차로 제재가 되었는데 이 비정상 기록 탐지 일반 1일은 1차는 30일 게임 이용 제한입니다. 그래서 이제 동꼽을 한 사람들 보면 와인님은 허공에 이제 3분 이상 28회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꼽을 몇 번을 했는지 모르지만 최소 적어도 이제 3분 이상 허공에다가 삽질을 하고 있던 벽에 박혔던 게 28번이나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짓되게 비겁한 방법으로 랭킹을 찍은 건 이제 확실합니다. 두 번째 이제 분은 한번 이것들을 한번 정리한 걸 보여드리자면 행동님 때마침 또 어떻게 레전드 길드 두 분이랑 와인님이랑 행동님이랑은 이제 저희 길드에 있다가 말도 안 하시고 이제 갑자기 두 분 나가셨었는데 때마침 이제 이렇게 가셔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와인님이 이제 대장이시죠. 먼저 이제 그게 걸려버려가지고 이렇게 공론화돼서 괜히 네 명들은 써가지고 당연히 벌을 받아야겠지만 서도 좀 이제 엿같은 마음이 들 수 있죠. 괜히 그 걸려가지고 우리까지 잡아가냐. 그래가지고 이제 행동님은 189 캐논 마스터, 그리고 이제 와인님은 191 데몬 슬레이어, 그리고 한현님은 이제 187 보마. 한현님은 이제 어마무시합니다. 허공을 최소 3분 이상 146회. 그러니까 이게 최소 438분인 거고 이게 근데 왜 한현님이 이렇게 길게 하냐면 보마는 그 뭐야 그 항만에서 아마 꼽아놓고 있었을 때가 훨씬 많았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꼽아놔도 안 걸리지 하면서 이제 그냥 꼽아놓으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항만은 또 사람도 잘 오지도 않으니까 네오시티 거기에서 사용을 하시면서 그때까지 쌓인 것들을 지금 다 들통난 것 같고, 무극님 같은 경우는 이제 신공이신데 어디에서 어떻게 매크로를 돌리시다가 모니터링이 적발됐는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머리가 잘리셨네. 그래서 일단 무극님도 가셨고 비매님은 이제 참.